그래. 자, 태민이는 일부터 백까지 이제 수가 적힌 카드를 한 장씩 가지고 있어요. 일부터 백까지.
네.
자, 다음과 같은 규칙에 따라 수카드를 뽑아서 차례대로 바닥에 놓으려고 합니다. 바닥에 놓, 놓을 수 있는 수카드는 모두 몇 장입니까? 자, 볼까요? 일, 삼, 칠, 십삼, 이십일, 삼십일, 점점점. 자, 일에서 삼이 됐고, 또 삼이 또 칠이 되고, 또 칠이 십삼이 되고, 십삼이 또 이십일이 되고, 이십일이 삼십일이 되었어요. 자, 이 차이 나고, 자, 이 차이 나죠. 또 삼에서 칠은 또 사가 차이 나고, 자, 칠과 십삼은 또 육이 차이 나고, 십삼과 이십일은 팔이 차이 나고, 자, 이십일과 삼십일은 십이 차이 납니다. 그러면 자세히 보면, 자, 공통점이 하나 있죠. 자, 이의 배수들이에요. 이, 사, 육, 팔, 십. 그럼 당연히 다음은 십이가 될 거고, 그 다음은 십사, 십육, 십팔, 그 다음에 이십.
됐어요.
자, 삼십일에서 십일을 더하면 사십삼. 사십삼에서 십사를 더하면 오십칠. 자, 오십칠에서 십육을 더하면 칠십삼. 칠십삼에서 십팔을 더하면 구십일. 구십일에서 이십을 더하면 백십일. 자, 그런데 여기서 일부터 백까지이기 때문에 구십일이겠죠. 구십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래서 일부터 백, 백까지 있는 수 중에 펼칠 수 있는 수카드는 모두 열 장입니다. 짠!